36번을 지금 내가 풀어주는 건 풀어주겠는데 얘는 수능 완성 16-4번을 직접 연계한 문제긴 한데 9월 기출 빈칸으로 나왔던 문제잖아. 그래서 저기 저 다양성을 해치는 것이 cloning의 문제가 아니고 자연의 어떤 ecosystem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 서식처의 파괴가 진짜 큰 문제다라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설명했는데 요걸 틀리면 조금 그런 선생님 마음이. 자, 봅시다. Be followed by는 순행이라고 그랬던 거 기억납니까? 그래서 follow는 역행이지만 be followed by는 순행이다. 그래서 유전공학 이후에 발생하게 된 복제라는 것은 to distribute many identical animals and plant, 많은 동일한 동물과 식물들을 만들어서 생성해서 분배 배포하고 유통시키는 그러한 cloning이라는 것은 sometimes 때때로 be seen as see as 수동태 위협으로서 여겨졌습니다. 다양성에 대해서. 그럼 결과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cloning이라는 genetic engineering이 자연의 다양성에 대해서 해치는 위협이 되었다는 것인데 포인트는 뭐냐면 sometimes죠. 때때로, 흔히라는 often과 sometimes는 필자와 거리두기 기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가 실제 위협인지 아닌지를 한번 봐야 되겠죠. 그거까지 눈치챘으면 굉장히 훌륭한 학생이고요. 자, A번 보겠습니다. That the real threat 하면은 얘가 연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진짜 위협이 아니라 이것이 진짜 위협이다라는 개념이 되므로 A에 대해서 연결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생물 다양성에 대한 진정한 위협은 뭐냐면 need to convert ever more of our planet. 우리의 지구의 많은 부분을 지금까지 뭘로 바뀐 것이다? Production zones. 어떤 생산 지역으로 바꿨다는 것이죠. To feed the ever increasing human population. 계속 지금까지 증가하고 있는 인간의 어떤 그 개체들을 인간 인구들을 먹일 수 있는 지역들로 바꿔 먹느라, 즉 자연을 파괴해서 인간의 어떤 음식을 생산하는 지역으로 만들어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cloning과 transgenic은 alteration 이렇게 바꾸는 것은 결과적으로 큰 중요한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는 것이죠. Cloning이 중요한 위협이 real threat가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Little make difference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A는 올 수가 있는데 자, however 보시면 잠깐 However, humans have been replacing diverse natural habitats and with artificial monoculture for millennia. 자, 보시면 그래서 artificial monoculture가 인공적인 하나의 문화라 그랬죠. 그럼 이것이 바로 뭐다? 똑같은 것을 만들어낸 cloning을 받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인간이라는 것은 replacing 다양한 natural habitat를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cloning해서 바꿔왔는데 대부분의 발전된 국가에서의 다 자연 서식처들은 이미 다 바뀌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 artificial environment로, cloning된 environment로 바뀌어져 있고요. 그래서 대량 생산, 똑같은 것을 여러 많이 만들어낸 대량 생산과 repetition 반복이란 말. 즉 여기서 however가 나온 이유는 뭐냐면 결과적으로 이게 실제 위협이 아니고, 아, 다시 cloning이 다양성에 대해서 위협이라고 생각되었지만 실제로 그게 아니야. 지금까지 계속해서 artificial 인공적으로 genetic engineering을 통해서 cloning을 계속 해온 것은 지금까지 계속 해왔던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C번은 앞에서 요 sometimes however를 연결시킬 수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A는 the real threat는 이렇게 먼저 cloning에 대해서 설명한 뒤에 진정한 위협은이라고 나와야 될 테니까 A는 C보다 뒷부분에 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연결이 된다는 것은 이제 G 제시문 다음에 C 다음에 A겠죠. 이제 B만 보시면 되겠는데 conversely 정반대로니까 대조를 보시면 유전학에서 그 어떤 갱신된 어떤 흥미들이 뭘 이끌었냐면 아, 많은 wild plants와 animals가 with interesting 굉장히 흥미롭고 유용한 유전적 특징을 가지고 있구나. 굉장히 우리에게 아직 알려지지 않은 여러 목적으로서. 즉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유전학을 연구해 봤더니 무엇이다? 오히려 동물이나 식물들이 많은 유전적 다양성을 가지고 있더라라는 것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결국 뭘 깨달았냐면 이것은 우리가 animal destroy natural ecosystems, 우리가 이것을 지금 파괴하고 있어야만 한다는 것, 파괴하고 있으면 틀림이 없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동물과 식물들이 유용한 다양성을 가지고 유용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동물의 서식처를 파괴, 아이고, 동물의 서식처를 파괴함으로써 오히려 진정한 위협이 되고 있으니 우리가 결과적으로 동물을 파괴하는 것을 멈춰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그럼 이제 내용을 모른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보면 여기는 지금 무슨 내용이 나와 있냐면 natural ecosystem이라는 개념이 나와 있고 여기도 요 부분이 natural ecosystem에 대한 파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연결이 될 거고 얘는 cloning이 큰 문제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연결되면서 진정한 위협은 이겁니다 라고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cloning이 어떤 진정한 상황에 영향 끼친 게 아니고 cloning을 통해서 우리가 유전공학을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 아, 식물이 이런 게 많더구나 라고 해서 역으로 우리가 이것을 알아냈다. 오히려 cloning은 도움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conversely라는 연결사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결국 이 얘기는 이 얘기니까 답이 이렇게 떨어져서 C, A, B가 되는 것이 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따라서 답은 몇 번이다? C, A, B가 될 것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